오늘은 창파오 유키나 해볼까? 저도 해보려고 했는데 띠아에 조금씩 밀렸는데
지나칠 뻔했네요.
누굴까요?
한 명이 사라졌네.
할만해요.
지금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움직이시면 안 돼요.
이게 박히네? 판정이 좋아.
이쪽입니다.
아무튼 뭐 잠깐이랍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캐시의 특장점, 뭔 짓을 해도 그냥 아님 말고가 돼.
움직이시면 안 돼요.
W 땅에 박고 Q 이상하게 박아도 수초 맞추면 아님 말고 되고, 아니 그것도 안 되면 그냥 궁 쓰면 돼.
기도라도 해야 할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된다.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요.
도망가. Q가 씹혀버렸네요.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아니 뭐야, 그리고 <laughs> 좀 센 친구였네. 2kill 먹은 로찌였네요.
마음을 다스려야 검도 활도 제대로 잡을 수 있는 거겠죠.
잘 먹겠습니다.
이쪽입니다.
한 명이 사라졌네. 색을 바꿔볼까?
관광객이 있긴 했나 봐요.
색을 바꿔볼까?
에라이 자식아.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커져라! 돌아버릴까?
빈틈투성이에요.
새로워져. 회복된 것 같아.
야, 정신 나간 캐릭터다.
검도부로서 조금은 부끄러운 기분이 드네요.
근데 내가 좀 못한 듯? 빵망이 무스를 무스로 씹었으면은 됐을 텐데. 내가 잠시 망각하고 있었어. 그 띠아라는 녀석을. 내가 많이 해봐서 아는데 저게 이동기 쿨이 되게 길어가지고 무스를 내가 무스로 막았으면은 할만했을 거예요. 창파오 구진 것 같아서 안 할 듯. <laughs> 뭔가 딜유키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되나 했는데 별로 안 좋은 듯.
위치를 잘 기억해둬야겠네요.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요.
이쪽입니다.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한번 해볼까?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까지 와서 이걸 포기하고 그냥 가고 싶지 않단 말이지. 이게 참 문제야. 지금 싸우면 아주 안 좋죠. 단추가 없던 상황이라. 아니, 레녹스 템 구린 거랑은 관계가 없어.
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
그 레녹스가 견제만 한다는 마인드로 나오잖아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그럼 그냥 못 먹어.
빈틈투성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쓰러지지 않겠어요.
누군가 죽었어.
차라리 레녹스가 나랑 싸워주면 싸우면 되는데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사과로 같은 것도 잡힐까요?
나랑도 안 싸워주면은 그냥 뭐 시간 버리는 거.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갔냐? 있냐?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쪽입니다.
그래도 얘는 도중에 가가지고 먹은 거죠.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얘가 끝까지 있었으면은 그냥 끝까지 서로 피곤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별로 센 거 같지가 않지?
자주 할
데미지가 이 맛이 아닌데?
어떤 물건이 나올지 조금 기대가 되네요.
잠깐만, 절로 가면 좀 위험한데? 누가 버스트 할 수도 있는 자리인데?
망가지면 정말 아까울 것 같아요.
제가 성장을 되게 잘한 판이 아니거든요, 이게. 근데도 이 정도 leveling이 됐다면은 더 빡세게 굴리면은 leveling 잘 될 듯? 누가 치네? 저건 갔어야 됐는데.
이쪽입니다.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아니 근데 위클이 살짝 페이크 줬음. 아니 이렇게 올라가길래 난 절로 가는 줄 알았어, 위클이. 그래서 천천히 가고 있었는데.
제법 값진 물건이 있을 것 같아요. 빈틈투성이네.
이까지만 하자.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수아 이놈아 죽자. 물론 수아가 거부하면 못
파라솔만 있으면
이야기가 구조되네요.
죽임.
꼭 필요한 것 같겠어요.
두근거려요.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꺼내를 좋겠어요.
빈틈투성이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읽어본 적
아,
또 나오는데요.
여기까지.
움직이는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시간이
변명도 할 수 없겠네요.
맛있어요.
이럴수록
여기서 싸우면 신발에 모래가 들어가겠군요.
미안하다. 나 벽 보고 커서 좀 튼튼하게 컸어.
제 검을 받아주세요.
벽을 봐버린다.
이쪽입니다.
많이 튼튼할걸? 아 근데 저 제니 다 쉽지 않음.
잠깐 눈 좀 붙이고 싶긴 하네요.
뭐 유키 미러전은 퀴버 있으니까 저 친구가 조금 더 셀 것 같고, 다른 애는 뭐 제니도 템이 심상치 않은 데다가 들어가면 하이에나 당하는 거는 무조건이기 때문에 좀 들어가기 뭐하거든요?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제법 값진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요.
짱메랄드, 짱블렛 이렇게 갈래. 치감 필요 없음? 벽. 벽을 더 보고 싶어. 더 튼튼하게. 아, 물 끓일걸. 벽 보는 실력이 부족했다. 라이터로 물 끓일걸.
괜찮으세요? 잠깐 눈 좀 보시죠.
크리 터지니까 데미지가 좀 이상하긴 하다. 유키라면 제발 위쪽에서 있읍시다. 이쪽은 아주 해로운 지형이야, 유키에게 있어서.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솔직히 제니나
저 체크인은 누구한테 부탁해야 하죠?
띠아 아니면은 뭐 내가 키아라 템이 좋긴 하지만 키아라한테 질 것 같진 않고, 유키 미러전은 뭐 내가 질 것 같진 않고, 아무나 와보셈 한번. 벽본 유키랑 싸우려면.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병식씨.
한 명이 사라졌네.
예. 뭐야, 애들 안 오고 싸우고 있네. 내가 두려운가 본데?
우선 시야를 확보해야 해.
아무도 위쪽으로 안 오는 거 보니까 인정받아버렸네요. 나 근데 여기 가긴 싫어.
필요한 게 있다면 다른 곳에서 찾아야겠어요.
파라솔 있어서.
위치를 잘 기억해두어야겠네요.
지지 않아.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아직 두려워할 단계는 아니야.
알겠습니다.
위기를 넘겼구나.
야, 노잼으로 이겼네?
나쁘지 않네.
잠깐만, 쟤 그냥 살려둘까?
한 명. 결전의 시간이야.
뭘 살려두냐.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아이, 뭐야 이거.
이렇게 마무리로군요.
이게 무슨 재미야. 벽 보고 건강하게 컸는데 아무도 나랑 안 싸워줘가지고. <laughs> 나랑도 좀 싸워주지. <laughs> 개허무하네? 건강하게 크기만 했는데 어디 뽐낼 데가 없어. 기공증 후반 가니까 되게 세네요. 야생동물밖에 안 때려봤지만, 아니 나 레바테인으로 후반에 사람 때린 기억이 없어. 때려봐야 뭐 체감이 되든 뭘 하든 할 텐데.
병식씨, 사관 유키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유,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마음이 움직이지 않네요. 단가라니 그냥 마음이 안 움직여.
병식 씨의 마음을 움직여 보겠어요.
간만에 사관 스킨이나 써볼까? 갑자기 액박 유키가 좀 질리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솔직히 더 빡세게 들어가면은 안 만들었던 검마다 하나씩 만들고 싶은데, 모노호시 자오도 하나 만들고, 그 첫째 작 보너스가 검마다 있는 거 맞죠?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같네요. 잘 쓰겠습니다. 딱히 종교를 가지진 않았지만 뭔가 마음이
뭐야? 방금 되게 좋았는데 각.
긴장을 늦추면 안 되는 지형이군요. 주워두면 쓸 데가 있겠죠. 이쪽입니다.
누군가 죽었어.
왜 이렇게 화났어? 화가 잔뜩 났네? 마늘이 너무 맛이 없어졌어. 예전에 마늘라면 무조건이지 뭐 요런 느낌이었는데 믿고 먹었는데 요새는 그 정도가 아니야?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다. 제 검을 받아주세요.
햄버거를 먹어둔 11 아주 위험하죠?
주워두면 쓸 데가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아니 고양이가 와리가리 겁나 쳐가지고 집중 안 되네.
햄버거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뻔하다 뻔해.
같이 찍어보자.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자, 음식들아, 기다려.
아이 뭐야, 궁 없는 햄버거인데 왜 이렇게 세?
마음을 다스려야 검도 활도 제대로 잡을 수 있는 거겠죠.
아직 레바테인이 힘쓰기에는 너무 이른 시간이었나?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왜 아무도 없을까?
검을 안 배웠다면 활을 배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건 나한테 허락한다는 건가? 오메가를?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빈틈투성이네요. 빈틈투성이네요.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빈틈투성이네요.
Good.
눈 감고 계세요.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쪽입니다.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건방지다, 건방져. 아! 햄버거가 먹는다! 아, 퀴노아 가야 되는데.
제 검을 받아주세요.
벽 보죠. 위클라인 햄버거는 좀 그러니까 벽 좀 더 봅시다.
빈틈투성이에요.
혹시 여기에서 혈액팩이 뜬다면?
하진 않네요. 이쪽입니다.
모래사장에서 혈액팩 2개를 먹어버린다면? 킹짱 슬라이프와 퀴노아. 벌써 행복하네요.
위치를 잘 기억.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아니, 리오 음성이 그냥 잔잔하니 은근 듣기 좋아.
대답해보겠군요. 빈틈투성이에요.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제법 값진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너를 먹고 싶은데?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빈틈투성이에요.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가치 있다, 이 정도면.
사라졌네.
필요한 게 있다면 다른 곳에서 찾아야겠어요.
근데 이거 타블렛을 가고 싶은데
아, 동물이 내는 소리였을까요?
또 뭐 가치 있는 행동 해야죠. 번화가 가서 먹을까? 여기부터 보죠. 요거부터. 이 자리가 뭐 엔간하면 안 뒤지는 자리.
먼지가 좀 쌓여있네요.
또 어차피 할 것도 없으니까 우유도 먹어.
매일매일 닦아줘야겠어요. 아, 동물이 내는 소리였을까요?
허니버터 양산에 들어간다.
빈틈투성이에요. 이 정도냐?
깜짝아. 모두 놀랐을 거임. 아직 안 먹었죠, 늑대? 에이든 매너 없네. 저거 충전해 오는 건 비매너인데? 매너하셈. 뭐야, 다인슬이야? 저 친구는 혈액팩 뽑기 성공한 건데 그럼?
아, 동물이 내는 소리였을까요?
아마도 아닌가? 키아라가 혈액팩을 쓰기 전에 죽었나?
안타깝네요.
아, 저 친구 자꾸 치트키 쓰네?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원거리로 다가오기?
이쪽입니다.
개사기 치네 자꾸. 원거리 시작이면 절대 못 이김 그냥.
제 검을 받아주세요.
말도 안 되죠 원거리 데미지가.
밤이 되면 위험할지도 모르겠네요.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야, 평큐 연속 2번 크릿 뜨면은 허리 부러뜨릴 수 있겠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아, 무스를 잘못 썼어요 에이든 군.
집중. 변명도 할 수 없겠네요.
좋은 게 너무 많은데 나는 퀴버도 좋지만 난 그냥 에타가 너무 좋아. 구상? 몰라. 뭘 구상이야.
쉬는 시간.
차분하게 생각하고 싶어요.
읽어보는 책이네요.
어지럽제.
쓰러지지 않겠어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어지럽제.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이걸 못 맞추면 어떡하니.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아니, 레바테인을 써볼까?
어떤 엔딩일까요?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근데 그냥 싸우진 않을게요. 솔직히 그냥 이기는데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현우가 있으니까 그냥 뭐 변수를 만들지 않는 게 좋잖아?
찾으시는 책이 있으세요?
그냥 막공구 가서 싸우면 어차피 내가 1등 할 것 같은데 왜 바로 옆에 현우가 있는데 싸워야 되지? 요런 마인드? 쉽게 마인드. 아니 어떻게 이게 그 마인드야. 아니 이템 들고 하이에나 당해서 죽으면은 그게 이상한 거지.
우선 시야를 확보해야 해.
<laughs> 이상한 사람이네 저 사람. 두과좌. 뭐야, 둘 다 사라졌어.
필요한 게 있다면 다른 곳에서 찾아야겠어요.
아, 교전핑 막공구에서 보여주면 안 되나? 궁금해 죽겠어. 하이염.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이제 최종장이에요?
나쁘지 않아.
풀 컨디션으로 와라. 수아는 뭐 그 정도 해줄 수 있죠. 2연속 금고로 터트리면 재미없으니까.
여기는 안전하지 않. 덕분에 살았습니다.
이제 도망칠 곳은 없을 거야.
종소리도 날까요?
야, 템 좋다 너. 아, 수아 먼저 잡았으면 전설 6개인데 이렇게 아쉬울 수가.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laughs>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잠깐만, 타임, 타임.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실수했어.
자주 할 일은 못 되는 것
피복사 좀 하고 갈게요.
이제 기회는 많지 않아.
충분합니다.
읽어본 적 없는 책이네요. 어떤 엔딩일까요? 많은 걸 배웠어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잠시 책을 닫겠어요. 이제 최종장이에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이제 최종장이에요.
아니 이게 뜨네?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타임, 타임.
찾으시는 책이 있으세요?
피복사 한번 해주시고요.
들려드릴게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타임, 타임.
잠시 책을 닫
제대로 갑니다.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요.
진짜로.
동화를 읽어주고 싶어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잠시 집중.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 잔혹한 이야기란다.
10분이면 충분합니다.
잔혹한 이야기란다.
10분이면 충분합니다.
재미있네요. 많은 걸 배웠어요. 이야기가 계속될 때까지
스스로를 한 명이 사라졌네.
개노잼! 아니 이걸 지네?
엿볼 수 없는 상대야.
<laughs>
집중이 잘 되지 않았어요.
부끄럽다. 수화를 못 이기다니. 내가 못했다.
그냥 금구사 시킬 걸 그랬다, 그죠?
시간을 5분 전으로 돌릴 수 있다면. 근데 제가 좀 못했어요. 이길만 했어. 서로 템 좋았는데 실명 때마다 평표 받고 못했어. 그리고 다인슬 믿고 그냥 싸웠어도 됐는데 내가 너무 안전하게 하려다가 금고 다 뺐다. 완벽한 각을 찾아가지고 하려다가.